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입니다. 수능일인 내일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수능 한파는 없겠지만 충남 일부 지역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도에서 영상 4도, 낮 최고기온은 14도에서 16도 분포로 일교차가 크겠고 충남 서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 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어서 수험생 교통안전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2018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을 맞아 경찰은 수능 당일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특별교통관리에 돌입합니다. 경찰은 주요 도로 41곳에 빈차 태워주기 장소를 운영하고 순찰차 등 차량 200여 대를 동원해 수험생의 시험장 도착을 지원합니다. 또 영어 듣기 평가 시간인 오후 1시 10분부터 20분 동안 차량 경적 울림 등 교통소음을 통제합니다. 대전시는 교통 혼잡을 막기 위해 내일 버스 전용차로 운영을 일시 중단하고 주요 도로의 불법 주정차도 철저히 단속할 계획입니다. 최근 5년 동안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하다가 적발된 사례가 충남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교육부 조사 결과 최근 5년 동안 수능시험에서 부정행위로 적발된 건수는 충남이 46건으로 서울과 경기, 부산에 이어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같은 기간 대전은 40건, 세종은 5건이 적발됐고 적발 유형은 휴대전화 등 전자기기 소지 행위가 가장 많았습니다. 코레일은 수능이 끝난 다음 주부터 내년 2월까지 수험생들이 수험표와 신분증을 제시하면 본인을 포함한 3명까지 운임의 30%를 할인해주기로 했습니다. 수험생 열차 할인은 설 특별수송기간을 제외한 주중과 주말에 편도 기준 최대 12장까지 할인되며 관광벨트 열차와 바다 열차의 경우 매수 제한 없이 할인가로 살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고 윤창호 씨 사건을 계기로 법 개정이 추진되고 음주운전의 위험성이 다시 사회적 문제로 떠올랐는데요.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지만 실제 도로에서는 여전히 음주운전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단속 현장을 김광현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대전 도심의 왕복 4차로 도로. 경찰의 음주운전 단속이 시작되고 이내 40대 남성 운전자가 적발됩니다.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01%로 만취 상태. 운전면허 취소 대상입니다.
단속 과정에서 경찰과 실랑이를 벌이던 이 운전자는 이번이 벌써 세 번째 음주운전 적발입니다.
그죠, 한 시간 정도. 국회의원도 걸리는데 나도 걸려야지.
5분도 안 돼 또 다른 40대 남성이 적발됩니다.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됐습니다. 한 10초 있다가 수치가 나올 거예요.
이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역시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0.108%. 그런데 이 운전자는 이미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상태였습니다.
0.108.
예.
면허 취소 수치가 나는데 선생님 면허 자체가 없잖아요.
예.
네, 이제 단속하겠습니다.
고 윤창호 씨 사건 이후 음주운전을 바라보는 사회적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경찰은 연말 음주운전 집중 단속을 예년보다 한 달 빨리 시행했습니다. 윤창호법이 발의되는 등 사회적 인식이 변화하는 상황에서도 음주운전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장 하재주 원장이 취임 1년 8개월 만에 사의를 밝혔습니다. 하 원장은 최근 상급기관인 국가과학기술위원회에 사의를 표명했으며 다음 주 화요일 오후 연구원에서 이임식을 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3월 취임한 하 원장은 방사성 폐기물 불법 매각과 실종, 화재 부실 대처 등 대형 사건이 잇따라 터지면서 직위 수행에 큰 부담을 느껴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7월 원자로 정지봉 위치 이상 신호로 자동 정지됐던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가 재가동됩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전체 회의를 열고 안전성 검증을 마친 한국원자력연구원 하나로 원자로의 재가동을 승인했습니다. 원자력연구원은 오는 21일부터 하나로를 재가동할 예정이며 원안위는 최근 1년간 불시정지가 2건이나 발생한 하나로에 대해 재가동 여부와 관계없이 이달 이내에 특별 점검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에서 지방세와 세외 수입을 고액 상습 체납한 개인과 법인 990명의 명단이 지자체 홈페이지와 위택스에 공개됐습니다. 지역별로는 대전은 243명 122억 원, 세종은 36명 18억 원, 충남은 711명 262억 원으로 각각 집계됐습니다. 또 개인별 최고 체납액 규모는 대전은 6억 9,300만 원, 충남은 3억 4,800만 원이었습니다. 외환 위기 이후 실업자 수가 최대 수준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대전과 충남 실업률은 동반 상승하고 세종은 하락했습니다. 통계청의 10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대전의 실업률은 4.0%로 전년 대비 0.7%포인트 상승해 울산과 서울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충남의 실업률도 3.0%로 전년 대비 0.4%포인트 상승했고 세종은 2.1%로 0.3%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전국 실업자 97만 3천 명으로 지난 1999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특히 연령별로는 40, 50대, 업종별로는 숙박 음식점업이 고용 상황이 악화됐습니다.
대전 서구와 대덕구를 잇는 천변 도시고속화도로의 하이패스가 내일 오후 2시에 개통합니다. 대전시는 천변 도시고속화도로 하이패스 설치 공사와 차종별 요금 정산 시험을 마치고 오후 2시부터 한밭과 대화요금소에 각각 2개씩 하이패스 차로를 개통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이패스 개통을 계기로 최근 공사로 빚어졌던 출퇴근 정체도 상당 부분 해소될 전망입니다. 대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